현재 토트넘의 최다 득점자라고 으스대며 축구 팬들의 기대를 한몸에 받던 선수가 심각한 부진을 보여 화제를 모으고 있습니다. 오늘 이야기의 주인공은 브레넌 존슨입니다. 토트넘에서는 90분당 평균 슈팅 3.4회로 팀 내에서 가장 많은 슈팅을 시도했던 그가 어째서인지 웨일스 대표팀만 오면 슈팅을 거의 시도하지 못하며 아무런 존재감을 드러내지 못했는데요. 특히 최근 네이션스리그에서는 최저평점까지 기록하며 팀 내 worst로 낙인이 찍히는 등 충격적인 부진을 겪었습니다. 이에 축구 팬들은 도대체 이런 선수가 어떻게 토트넘에서 중용될 수 있었던 것인지, 그리고 토트넘에선 어떻게 슈팅을 많이 시도할 수 있었던 것인지 도무지 이해가 되지 않는다는 반응을 보였습니다. 결국 축구 전문가들은 존슨의 경기력을 면밀히 분석했고 한 가지 놀라운 결론에 도달했습니다. 그것은 바로 존슨뿐만 아니라 토트넘 선수들이 손흥민과 함께 뛸 때와 그렇지 않을 때 경기력에서 극명한 차이를 보인다는 분석이었습니다. 그리고 이러한 손흥민의 영향력이야말로 유럽의 각 구단들이 손흥민 영입을 노리고 있는 주된 이유 중 하나라고 하는데요. 영국 현지에서 전해지는 자세한 소식, 발빠른 뉴스에서 지금 바로 알아보겠습니다. 유럽에서 가장 권위 있는 대회인 유로피언 풋볼 챔피언십, 그리고 그 본선 진출을 위한 중요한 관문 네이션스 리그. 경기 전 웨일스는 리그 B 그룹 4에서 승점 8점으로 조 2위를 기록 중이었지만 3위 아이슬란드와 승점 차이가 얼마 나지 않아 이번 터키전은 반드시 이겨야 하는 중요한 경기였습니다. 그러나 이처럼 중대한 경기에서 웨일스는 예상치 못한 문제에 직면했는데요. 그 문제는 상대가 아닌 팀 내부에서 발생했습니다. 엄청난 기대를 받았던 브레넌 존슨이 뜻밖의 심각한 부진으로 팀에 큰 어려움을 안겼기 때문입니다. 실제로 이날 브레넌 존슨은 양팀 통틀어 가장 낮은 평점인 6.3점을 기록하며 팀 패배의 주요 원인으로 지목되었는데 그럴만도 했습니다. 슈팅을 전혀 시도하지 못한 것만으로도 모자라 웨일스의 공격 상황마다 존슨에게 공이 전달되면 높은 확률로 턴오버로 이어지거나 패스 자체를 제대로 받지 못하고 상대에게 내주는 장면이 반복되었기 때문입니다. 결과적으로 존슨은 웨일스의 공격 전개를 막는 걸림돌이라 평가받았습니다. 특히 전반 9분 터치라인 부근에서 존슨에게 공이 전달되었으나 곧바로 공을 빼앗긴 데다 실수를 만회하기 위해 반칙으로 상대를 넘어뜨렸습니다. 이로 인해 존슨은 경기 초반부터 경고를 받으며 팀을 더욱 어렵게 만들었습니다. 사실 존슨의 이 정도 실수는 어느 정도 예견된 일이었습니다. 그는 토트넘에서도 비슷한 실수를 반복하며 공격의 흐름을 자주 끊는 장면을 보여왔기 때문인데요. 하지만 진짜 문제는 존슨의 이런 실수가 경기 내내 반복되었다는 점이었습니다. 그는 경기 흐름과 상관없이 시도 때도 없이 손을 들며 동료들에게 패스를 요구했지만 막상 공을 받으면 어설픈 돌파 시도로 이어졌고 이는 대부분 턴오버로 끝났습니다. 이런 상황이 계속되자 웨일스 선수들의 표정은 점점 어두워졌고 몇몇 선수들은 불만을 드러내며 격앙된 반응을 보이기까지 했습니다. 더욱 문제가 된 것은 터키가 이러한 약점을 집요하게 공략했다는 것인데요. 사실상 턴오버 머신이나 다름없는 존슨이 볼을 잃을 때마다 터키는 빠른 역습을 전개하면서 웨일스 수비를 몰아붙이는 장면이 이어졌습니다. 그럼에도 몇 차례 웨일스에게 좋은 기회가 찾아오긴 했습니다. 터키의 뒷공간이 텅 빈 결정적인 역습 상황. 이를 빠르게 질주하는 브레넌 존슨에게 칼날 같은 패스가 연결됩니다. 하지만 이번에도 존슨의 미숙한 볼터치로 인해 공은 옆으로 튀고 말았고 웨일스 대표팀은 크게 탄식할 수밖에 없었습니다. 여기서 전문가들이 주목할 점은 이런 실수가 단지 웨일스 대표팀에서만 나온 것이 아니라 토트넘에서도 자주 목격된 장면이라는 것이었습니다. 전문가들의 분석에 따르면 브레넌 존슨의 가장 큰 장점은 빠른 스피드입니다. 직선적인 드리블과 순간적인 가속력으로 역습 상황에서 강점을 보이죠. 그러나 문제는 기술과 판단력 부족으로 인해 패스 타이밍과 퀄리티가 떨어지며 슈팅마저 대부분 원터치로 처리하는 경향이 있다는 점입니다. 결과적으로 존슨에게 정교한 마무리를 기대하기 어려웠고 슈팅은 대부분 관중석으로 향하는 홈런으로 끝나는 경우가 많았습니다. 특히 존슨은 불안정한 볼 처리로 공격 기회를 놓치거나 오히려 팀을 위기에 빠뜨리는 장면을 자주 연출했는데요. 이날 경기에서도 비슷한 장면이 있었습니다. 전방에서 공을 처리하던 존슨은 헤더로 공을 동료에게 보내려다가 실수로 그만 터키 선수에게 공을 넘겨주고 말았습니다. 이는 터키의 빠른 역습으로 이어졌고 결국 페널티킥까지 허용하는 치명적인 실책이 되고 말았죠. 경기 종료 후 worst player로 지목된 브레넌 존슨에 대해 축구 팬들은 미숙한 점이 있는 줄은 알았지만 이렇게까지 심각할 줄은 몰랐다며 충격이라는 반응을 보이고 있습니다. 그도 그럴 것이 존슨의 토트넘에서의 활약과 웨일스 대표팀에서의 모습은 너무나 달랐기 때문인데요. 축구 전문가들은 브레넌 존슨의 극명한 경기력 차이의 원인으로 손흥민의 영향력을 지목했습니다. 손흥민은 뛰어난 공간 창출 능력과 지능적인 움직임으로 존슨에게 넓은 공간을 제공하며 존슨의 빠른 스피드와 공간 침투 능력 같은 장점을 극대화시켜 주었다는 분석이었죠. 하지만 웨일스 대표팀에는 손흥민처럼 상대 수비를 유인하거나 킬패스로 찬스를 만들어줄 수 있는 선수가 없었습니다. 때문에 존슨은 혼자서 상대 수비를 공략해야 했고 결과적으로 그의 기술적 한계와 부족한 판단력이라는 약점들이 그대로 드러나고 말았습니다. 결국 존슨은 토트넘에서 손흥민의 존재로 인해 수많은 약점들이 가려졌던 반면 웨일스 대표팀에서는 존슨 혼자 경기를 풀어나갈 역량이 부족하다는 사실이 명백히 드러나고 말았던 순간이죠. 더욱 놀라운 점은 이러한 손흥민의 영향력이 브레넌 존슨에게만 국한되지 않는다는 것입니다. 대표적으로 해리케인이 있는데 케인은 잉글랜드 대표팀에서 부진할 때마다 팬들 사이에서 손흥민을 귀화시켜야 한다는 농담 섞인 이야기가 나올 정도로 손흥민은 케인의 득점력을 극대화하는 데 중요한 역할을 해왔습니다. 심지어 무리뉴 감독은 케인을 제대로 활용하려면 손흥민 같은 선수가 반드시 필요하다고 공언할 정도였죠. 이뿐만 아니라 데얀 클루셉스키, 제임스 메디슨처럼 토트넘에서 주목받았던 선수들 역시 대표팀만 가면 부진한 모습을 보일 때가 많았습니다. 토트넘에서 손흥민의 움직임과 창의적인 플레이가 동료들의 장점을 끌어내주는데 결정적인 역할을 했던 것이죠.
그렇다 보니 전문가들은 손흥민의 역할이 단순히 공격에만 그치는 것이 아니라 동료 선수들의 경기력을 끌어올리는 촉매제 같은 존재라고 평가하고 있습니다. 결론적으로 손흥민의 존재는 팀 전술을 넘어 개별 선수들의 성과에도 큰 영향을 미친다는 점에서 그의 중요성이 다시 한번 부각되고 있는 것이죠. 한편 최근 손흥민의 1년 연장 옵션 발동과 함께 그의 향후 거취 여부가 큰 관심을 받고 있습니다. 현지 축구 매체들은 손흥민이 결국 토트넘을 떠나는 것이 기정사실화되어 있다는 반응을 보이고 있는데요. 여기서 주목해야 하는 부분은 공신력 있는 기자 파브리시오 로마노가 1년 연장 옵션 발동 소식을 전한 직후 국내 몇몇 매체들이 손흥민이 토트넘에서 재계약조차 하지 못하고 버림받았다는 식의 자극적인 기사를 쏟아냈지만 그 실상은 전혀 다르다는 것입니다. 또한 확실히 짚고 넘어가야 할 부분은 손흥민의 토트넘 재계약을 둘러싼 주도권이 손흥민 본인에게 있다는 점이 확실히 드러났다는 것인데요. 한마디로 정리하자면 갑의 입장에 있는 것은 토트넘 구단이 아닌 손흥민이라는 것이죠. 토트넘 내부 소식통에 따르면 구단은 손흥민과의 재계약을 최우선 과제로 삼고 있으며 이를 위해 조건을 대폭 개선하는 방안까지 검토 중인 것으로 알려졌습니다. 그러나 유럽 다수의 B클럽들로부터 관심을 받고 있는 손흥민은 뛰어난 실력과 리더십은 물론 앞서 언급했던 경기 영향력 등으로 인해 이적 시장에서 손흥민의 가치는 여전히 상승세를 타고 있다고 합니다. 결국 손흥민의 거취는 토트넘 구단이 아니라 손흥민 본인의 선택에 달려있는 것이 현 상황입니다. 한 축구 전문가는 이를 두고 손흥민의 재계약 여부는 토트넘이 손흥민의 가치를 얼마나 인정하고 그를 설득할 수 있느냐에 달렸다며 현재 구단이 을의 입장임을 부인할 수 없다고 평가하기도 했는데요. 이 모든 점을 종합해볼 때 손흥민이 재계약 협상에 절대적인 주도권을 쥐고 있음은 명백한 상황. 손흥민은 결국 토트넘을 떠나 새로운 커리어 도전을 준비하고 있는 것이죠. 손흥민 선수의 성공적인 이적을 간절히 응원하며 오늘 준비한 영상 마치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